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네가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다 될 것이니 걱정하지 마라! 안녕하세요. 늘 초심으로 기도하는 제자 백두신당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이재명 대표님이 쇠창살이 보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그런 수사나 모든 지휘를 담당하시는 지금 법무부 장관 한동훈 장관님이 계시잖아요. 그럼 그분의 사주는 대체 어떠냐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그분에 대해서 그냥 전체적으로 저는 보려고 해요. 이분은 73년생 51시더라고요. 소띠신데 전체적으로 기운을 보겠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네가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다 될 것이니 걱정하지 마라! 이분은 글쎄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얘기하면 참 여러 분들이 또 제가 이분의 팬이라고 또 <laughs> 말씀을 하시겠는데, 저는 그런 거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집안의 공덕을 많이 닦은 집안? 이분이 배경이 어떤지는 저는 잘 모르겠으나 이분은 첫째는 조상의 공덕이 정말 많다. 태어날 때부터 아쉬운 게 없는 사람이에요. 이분은. 그렇기 때문에 참 자기 주장도 강하시고 굴복하거나 아첨하거나 권력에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이분은 그 넓은 대지에 뿌리를 깊게 내린 그냥 대나무 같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 나무들이 자기랑 같이 이렇게 키 높이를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면 비바람이 불어닥치지 않을 텐데 이분은 혼자 그냥 대나무처럼 이렇게 쭉 올라가서 서신 분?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비바람이 참 많이 불어요, 인생에서. 그래서 구설수도 있지만 자기만의 그 틀이 되게 굳건하기 때문에 이분은 주눅 드실 분도 아니고, 지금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님의 사냥개다, 칼잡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분명한 거는 이분한테 윤석열 대통령께서 검을 쥐어주신 건 맞아요. 그래서 조선 제1의 검을 이분이 쥐신 거죠. 근데 이 칼을 정말 잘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본인조차도 칼날이 너무 예리하기 때문에 어떻게 휘두르느냐에 따라서 그게 국민들한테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고, 아니면 또 반대로 어떻게 보면 그게 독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본인한테조차도. 이분이 늘 주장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어떤 거든 공정하게 한다고 얘기를 하는 그 부분을 본인한테도 적용을 해서 그 칼을 잘 사용을 한다고 하면 지금보다는 내년이, 내년보다는 후년이 더 커나갈 수 있어. 그 사이에 분명히 힘든, 아까 비바람이 많이 몰아쳐서 자기 적이 많다고 했잖아요. 많이 치고 들어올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이다. 보석이라고 치면 아직은 원석? 원석이 돌덩이랑 마찬가지잖아요, 우선은. 근데 이거를 갈고 닦아서 다이아몬드로 충분히 빛날 수 있는 분이세요. 근데 주위에 이분을 이끌어주는 분은 본인 스스로야 된다는 거죠. 사실 윤석열 대통령 이분은 스스로 닦은 건 없어요. 인복이 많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한동훈 이분은 스스로 스스로 빚을 내고 스스로 닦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 16세, 7세 이쯤 되면 빛을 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5년 후에 대권주자가 될 수 있냐 이런 것도 여쭤보시고 하는데 이분은 장관에서만 딱 머물렀으면 좋겠어요. 지금 섣불리 정치권으로 나서기에는 아직까지는 때가 안 됐다. 현직인 법무부 장관으로 계시어서 정확하게 자기 잘 하시면, 그리고 그 자기가 주어진 조선 제1의 검, 칼도 내로남불이 아닌 법에서는 평등하다는 거를 몸소 이분이 보여주신다고 하면 그 다음 정권에서는 이분이 분명히 두각을 나타낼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 이분이 대선 주자로서 왕위까지 올라가기에는 아직까지는 아니다. 그렇지만 그 운명이라는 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자기의 사주도 있지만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기운이, 이 사람이 결국 내 사람을 많이 가지면 갈수록 천하를 얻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 사람을 만드는 게 정치인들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동훈 이분은 제가 딱 한마디 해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당당히 가라. 너 뒤에는 조상의 은공이 있을 것이니 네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에 자신감을 갖고 당당히 나가라. 단 그 칼을 정말 정의에만 사용을 해야지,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그분이나 김건희 여사님의 일까지도 이분이 다 밝혀낼 수 있는 그런 배포와 기질이 있다고 하면, 그런 장수 기질이 있다고 하면 이분은 더 한 단계 앞서 나가실 수 있어요. 오늘은 또 <laughs> 이렇게 이분한테는 종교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양해를 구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그냥 신에서 하는 말씀과 제 주관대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 또한 무속인의 한 의견으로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늘 가정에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기를 늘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